제가 심리학 공부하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람 마음에는 다 꽃이 있구나. 그런데 학교나 조교가 꽃을 장미나 백합만 이뻐하고 다른 꽃들은 무시하는구나. 그거를 알게 됐어요. 아, 그래서 저는 제가 해야 될 일은 사람들 마음 안에 꽃이 어떤 게 있는지를 알려주고 그 꽃을 어떻게 키울지를 알려주는 게 그게 내 사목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여러분들 보면은 꽃밭으로 보이는 거예요. 아, 저 사람 마음 안에는 어떤 꽃이 있을까? 저 꽃이 활짝 피면은 어떤 모양일까? 그게 너무 그 굉장히 궁금한 거예요. 근데 그 꽃이 피어나려면은 그 꽃을 누르고 있는 돌덩이들을 치워야 돼요. 끝까지 자기 자신을 믿고 사랑하면은 내 마음이 나한테 반드시 보답을 합니다. 여러분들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기만 하면은 꽃이 필 겁니다.